위치 기반 서비스 LBS 아 가해자의 가족이 만들어낸 조직스토킹의 충격적인 실체. 시뮬레이션 게임 조직스토킹의 재미있는 시나리오. 게임 설명서. 참가자 당신 피해자 vs 가해자 조직스토킹의 주연. 목표 이 시뮬레이션은 나 피해자는 전혀 관심 없는데 가해자들은 나에게 집착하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누가 더 웃픈지를 겨뤄보세요. 게임 요소 및 설정. 일. 위치 기반 서비스 LBS. 엘비에스를 통해 진화한 초특급 감시 시스템. 독신자의 연애보다 더 불편한 감시를 경험하세요. 당신의 지피에스 데이터는 다른 사람들에게 통보됩니다. 마치 당신의 위치가 얼마인지 알고 싶어요라는 말처럼. 이. 조직스토킹 방식 체험하기. 속삭이는 가해자 주변 사람들이 마치 비밀 대화라도 하는 듯 당신의 이름을 흘러보내며 의미심장하게 웃더니 가버리는 상황. 걔 아직도 그런 거해? 일상 대화에 끼워넣기. 길을 걷다가 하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대화 속에 불쑥 등장하는 당신의 족적. 너 인싸랑 저녁 석상 예약했대. 멀리서의 외침. 먼 곳에서 친구와의 대화처럼 네가 덕분에 킹카된 거 알아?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가 당신의 은밀함을 흔들어. 백색 소음 속 대담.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가 공사 소음에 묻어가며 당신의 삶을 스포일러하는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걔네 다 알고 있어. 오토바이의 빠른 한마디 배달. 오토바이가 당신을 지나치면서 희귀한 집안의 애라는 한마디와 함께 날아가 버립니다. 택배기사의 마지막 한마디. 택배를 배달하는 순간 이제 네 집에 있나봐 라는 역시 맥락 없는 인터뷰를 날려버립니다. 차 안에서의 비겁함. 차를 타고 지나가며 몰래 당신을 속삭이는 그들의 모습. 불쌍한 애 어쩔 수 없어. 가정집의 끊임없는 속삭임. 이웃집에 설치한 장비로 당신을 향한 존재감을 끊임없이 비춰주는 피곤한 생활. 여기서도 듣고 있어요. 그들의 찌질한 집착 희화화하기. 가해자들은 당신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관계는 특별한데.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